이토록 많은 이들을 희생시키다니.
자,
저 악마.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버프가 지금 일단 들어왔네요. 오! 근데 이거, 아, 얘가 좀 멈춰 있어 주는 것 같은데? 솔로잉이라서. 근데 이거 딜은 제가 지금 1680 고대학세 중단일 세팅이 어느 정도 돼 있는 브레이커라서 딜은 진짜 엄청 셉니다.
우선 지면에 박힌 촉수부터 제거해야겠군.
방금 보셨어요 이거? 핑 찍어준다.
서두르세.
나 내가 눌렀나 싶었는데 이거 <laughs> 시스템이 나한테 백 핑 찍어주는데. <laughs> 여기서 원래 바운트루를 지금 써야 되는데 딜이 세가지고 뭐 알려주려나? 안 알려준다.
어둠의 기운이 강해지고 있네. 절대로 긴장을 놓지 말게.
아니, 백 핑만 자꾸 나와. <laughs> 어? 이게 두 개만 나오네? 이게, 그렇죠. 그래서 파괴폭탄을 던지면 혼자서 올라가고, 이렇게 이러면 기믹도 성공. <laughs> 아, 근데 너무 너무 세다. 내가 지금 이게 캐릭터가 <laughs> 너무 세서. 여긴 또 같고. 어허, 표시 알려주네 이거 잡기. 오케이, 가시고. 아, 여기 모이라고? 오케이. 근데 원래 똥을 빼고 모여야 되는데.
폭풍우가 점차 심해지고 있군.
치고. 뭐야? 아, 내가 이것도 쳐야 돼. 아, 오케이. <laughs> 아, 내가 다 쳐야지. 내가 다 해야지. 여기서 똥을 뺐다가 여기 카운터 그럼 내가 쳐야지. 카운터 안 나오네?
안개 폭풍이 빠르게 우리를 감싸고 있군.
카운터 하나밖에 없는 지금 어떻게 하냐고.
서둘러 이곳을 벗어나야 하네.
쿨이 아마 초기화 될 거예요. 방금 때리고서 바로 쿨 타임 돌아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악마 주제에 제법이 이곳에서 끝을 낸다.
맞네, 맞네. 희재나 맞네. 자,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이거 격돌 어떻게 할라나? 아, 반대인데. 뛸게요. 이거 안 죽이고. 파란 부메랑 안 나온다. <laughs> 파란 부메랑 나오지도 않아.
1인 칼멘. 카운터 나오는 것까지만 보자. 상상상상상상. 걸림 죽음이겠는데 이거. 난 칼뿌림 패턴. 쉴드 감아줄 사람도 없는데. 컷.
점차 가까워지고 있어.
이거 격도를
서둘러 그를 저지해야 해.
잡아야 되나? 잠깐만. 잡아. 이거 누가 때리는 거야 이러면은. 싱글 모드 노멀의 하이 버전이라서 Q만 나옵니다. 아, 이거 예상했던 대로 딱 그 짝이다. 치면은 격도를 성공한 만큼 이제 배리어가 까요. 아! 이거 난나도 안 쓰고 이격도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 잡을 수 있네. 오케이. 1격 3개 퍼펙트하고 2격 퍼펙트 하나 하면은 끝. 여기 잡으라고 딱 방향도 알려주시네. 맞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피가 까이는 건가요? 까였어. 92줄. 안돼! 아, 죽었어. <laughs> 격도를 잡을 때마다 피나 쉴드가 까이니까 격도를 하다가 죽이네.
붉은 안개 속을 헤매다.
노멀하듯이,
부숴,
그냥 노멀하듯이
부숴야 해. 직접 건드리지 않고 없앨 방법이 없을까?
빨간색으로. 어! 야! 아, 말을 해야지 두 번 하고 나오냐? 아, 네 번이 국룰인데 갑자기 두 번만 하고 이거 무슨 뭐 예고도 없이 나와.
아, 이거 뭐야?
강력한 악마의 기운이 느껴져.
자동으로 내부로 넘어온다.
처음 보는 녀석이야. 조심해야 해.
무력화하고
전부 휩쓸려버리면 좋겠구나. 하나도 남김없이 말이야.
배수
저기 저 악마가 이상한 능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고 50줄 밑으로 만든 다음에
성공이야. 폭발이 멈췄어.
다시 일로 그냥 뭐야. <laughs> 아니 다 스킵됐어. 아니 어디 갔어 기믹. 아니 뭐가 되게 이상하게 다 스킵이 됐는데. 매우 걸려볼까?
이건 눈속임입니다.
야, 보여준다.
이 중에 길이 있을 겁니다.
카운터 어딘지.
찾아보도록 하죠.
방금 살짝 눈이 침침했는데 좆됐다. 와, 싱글이야 살았다. 어떻게 이어?
그리고 그 주인을 비추지.
와, 이거 그냥 이렇게 나오는.
어디
문제가 너무 쉬워요.
원한다면 그 끝을 마주해보거라.
거의 1 더하기 1급이야.
발밑에서 지독한 향이. 맙소사, 어떻게 피해나가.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어떻게 피함! 포션. 오오오. 그냥 무빙으로 빼야 돼. 팔이 나오는 속도가 느려. 밟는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니야. 뛰는 속도가 빨라졌을 뿐. 그래도 어렵지 않겠다. 여기에 라를 받고, 또 이러면 아랫뱀을, 얘 안 나오네? 아랫뱀이 안 나오네? 쫙 뿌리고. 얘 어그로 하네. 살짝만 쳐도 가는구나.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오케이, 다 봤어. 잘가.
그러니까 아 맞네. 그냥 삥 순서대로 돌면서 나오네. 돌라고 돌면서 피하라고 돌면서 나오는 거구나. 반시계 방향으로. 좋습니다. 오케이. 카멘 솔로잉 에키드나 솔로잉 해봤습니다. 근데 딱 솔로로 하기 좋게 나왔네. 이전 거 쿠쿠나 카양게 이전 거 솔로 나오듯이 딱 진짜 근데 되게 크게 위화감은 없고. 근데 물론 기믹 같은 게 되게 에키드나 같은 경우는 기믹이 되게 많이 빠지긴 했는데 이 정도만 해도.
뇌전을 부리는 악마에게 집중하게.
아 바로 초기화돼. 바로 초기화 되는구나. 좋네. 아! <laughs>
집중하게.
잠시만요. 아, 씨. 보고 친다.